불이, 성령의 불이 충만한 성도들은 천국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고 기름 등불이 준비되어 흠과 점이 없는 신부로서 사랑으로 믿음으로 작품을 잘 만들어 준비되었지만 성령의 불이 없는 신자는 원시시대의 종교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자, 성령 충만의 불이 없으면 휴거 때 변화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남는 자로 전락합니다. 그러니까 휴거 때에는 성령의 불이 있어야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불이 없으면 나를 변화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땅에 남게 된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성령의 불을 이용해서 자기 믿음의 무한한 성장 발전이 날로 새로워지는 휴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을 위하여 담대한 믿음과 기도와 사랑으로 하나님 말씀의 양식을 먹으면서 불같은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 능력 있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에베소 5장 1절로 21절에 보면 성령 충만은 마지막 이 시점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조건이다. 자, 성령 충만이 없다면 열 처녀의 비유에서 슬기롭지 못한 다섯 처녀와 같이 되기 때문이다. 자, 큰 군 휴거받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일은 항상 성령 충만으로 기름을 점검해야 됩니다. 기름을 점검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자, 성령 충만을 지속하기가 그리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이지만 또한 찬양이 충만해야 하고 순종과 또한 사랑이 충만해야 되고 구별된 삶이며 생활입니다. 그러니까 성별된 생활이 바로 우리 기름이 계속 유지가 되는 생활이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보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자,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무리. 자, 교회에 우리가 출입한다고 해서 성도가 아니라 실제의 삶이 구별된 삶을 사는 거룩한 사람이 있는 자가 성도입니다. 자, 은혜를 받고 빛에 비침을 받고 하나님의 공급을 받고도 거룩함이 없고 은혜를 망각하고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불순종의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가 그 머리 위에 임해 있으므로 버림을 받는 사람이고 머리 검은 짐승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한 아울러 성도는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살아야 한다. 자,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모두 화목한 가운데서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모두 용서하고 용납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흙탕물을 일으키는 자는 염소와 같아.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문제를 일으켜서 고요한 교회를 아주 뒤숭숭하게 만들고 시끄럽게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아주 물이 흐려지게 만드는 것은 바로 염소와 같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성령 충만을 잇기가 힘듭니다. 자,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령 충만을 받는 비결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육체의 일을 쫓는 사람도 역시 거룩한 사람이 아니다. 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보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바로 육신에 속한 자의 하는 열매가 쭉 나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치료받은 후에 다시 병이 재발됩니다. 예수 믿고 치료받았는데 다시 얼마 안 가서 그 병이 재발된다? 그러면 재발되어서 다시 죽는 경우가 있는데 왜 이 사람은 다시 재발됐을까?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고집으로 뜨거웠다 차가웠다 그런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성별된 삶보다는, 구별된 삶보다는 그냥 도덕적으로 그냥 세상의 도덕을 쫓으면서 그냥 종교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구별된 생활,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은 종교의 틀에서 그냥 교회만 다니는 거죠. 종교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함으로 다시 마귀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줘 버렸기 때문에 다시 마귀가 들어와서 집을 지으니까 그 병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귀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일은 아주 쉬운 건데 모든 원인은 자신의 믿음이 매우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그 누구도 말리지 못하는 고집이 바로 아주 센 자가 마귀에게 자신을 내어준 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이미 마귀에게 자신을 내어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낮은 자리를 찾아야 되고 순종의 자리를 찾아야 되고 용서해주는 자리, 섬겨주는 자리, 말석의 자리로 내려가는 사마리아인이 성령 충만한 자입니다. 자, 이 끊임없는 또한 기도를 해야 성령 충만합니다. 자, 매일 하루 1시간 이상씩 기도하기를 힘쓰라. 또 그 정해놓은 기도 시간 외에도 수시로 기도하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랬죠. 그래서 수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할 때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때 성령 충만이 지속이 됩니다. 생활이 바쁘다고 기도를 쉬고 미루면 그만큼 성령 충만은 소멸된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절대로 순종해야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계시록에 7번이나 나와 있습니다. 또한 작은 일일지라도 순종하는 자가 큰 일에도 순종한다고 수많은 말씀을 해 주어도 실제로는 순종하고는 거리가 먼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면 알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급박한 시대이므로, 지금은 굉장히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급박한 시대다. 급박한 시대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계속해서 순종하라, 사랑하라, 용서하라, 성결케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무형교회입니다. 무형교회이므로 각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레마의 말씀을 계속하여 성도의 잘못됨을 지적하여 책망하며 바로 가야 할 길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사야 63장 10절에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신을 근심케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성령의 말씀을 불순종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근심하다가 떠나가시고 오히려 심한 경우에는 하나님이 대적이 돼버립니다. 나에게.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성령이 대적이 되어서 이제 나를 엄히 치게 하여서 나한테 항복을 받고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간이 굉장히 길고 오랜 고통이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계속 불순종하면 계속 그만큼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 싸워야 되는 것이고, 결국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굴복시키죠. 결국은 굴복시킵니다. 다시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즉시로 성령의 뜻을 깨달으면 즉각 순종하면 형통이 오고 상급이 있습니다. 자, 성령의 뜻은 로고스의 말씀으로 또한 레마의 말씀으로 두 가지로 옵니다. 로고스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요? 오늘도 성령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동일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죠? 기록된 말씀을 계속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로고스의 말씀을 각자가 레마로 들어야 돼요. 내 속에서 다시 깨달아야 된다. 내 속에서. 그래서 레마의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성경과 예수님의 말씀, 메시지 말씀을 읽고 듣다가 마음에 깊이 와닿는 말씀은 바로 로고스의 말씀으로 성령께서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것은 레마의 말씀입니다. 무엇을 하라, 그런 하지 마라, 그러한 것을 속에 감동으로 이렇게 있는 것은 성령께서 각자 개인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기도할 때 누구를 도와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면 즉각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걸 무시하지 말고 즉각 기도가 끝난 후에 순종으로 실천을 하면 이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잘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 그런 사람에게는 계속 하나님께서 레마로 말씀을 주십니다. 순종한 만큼 천국에서 상급이 쌓이고 또 순종할 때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또한 환난 중에도 우리가 낙심치 말고 감사를 해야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자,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으면 마귀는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은혜와 성령 충만을 소멸시키려 한다. 우리 김장로는 아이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지면 반드시 그 다음 날에는 아이들을 통해서 연락에 만드는 혈기를 부려서 그 은혜를 쏟아지게 하는 사탄의 작전이 있습니다. 항상 따라답니다. 자, 처녀 뒤에는 총각이 항상 따라다니고, 부자 뒤에는 도적놈 사기꾼이 따라다니고, <coughs> 또 생선 뒤에는 쉬파리가 따라다니듯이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해지면 마귀가 우리 받은 은혜를 빼앗으려고 반드시 쫓아다닌다. 따라다닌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 은혜 받은 후에 절대 혈기를 내면 안 됩니다. 혈기를 내도록 마귀가 작전을 쓰는데 혈기를 내면 마귀한테 은혜 받은 거 팔아먹은 거예요. 다시 회복하려면 아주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마귀한테 은혜를 팔지 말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으면 반드시 마귀는 시험이나 환난으로 화가 날 일을 가지고 와서 은혜를 다 쏟게 하고 은혜를 다 쏟으면 마귀는 이제 박수를 치면서 지가 이겼다고 박수를 치면서 그러면 그렇지 그리고 비웃고 갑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고 찬송을 하고 어떤 환난이 와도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더 기뻐해 버려야 돼요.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이게 무기죠. 그래서 오히려 낙심할 일이 생길 때 허 웃어버리고 더 감사해 버리면 마귀가 기가 차서 떠나가는데,
아멘.
낙심은 마귀가 쏘는 총입니다. 총. 충입니다. 충. 그래서 사단이 쏘는 충을 맞으면 죽습니다. 낙심이 들어가서 그 낙심에서 회복되지 못하면 죽죠. 그걸로 우울증도 들어오고 정신적인 그런 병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잘 깨달아야 돼요. 자, 영혼구원 전도를 열심히 하면 성령 충만히 유지됩니다. 자, 성령님의 임무는 많은 영혼을 구원하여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일을 돕는 것이 성령님이 오신 목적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광을 관리하십니다. 예수님은 악을 관리하십니다. 성령님은 복음전도 영혼들을 관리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성령이 마지막 마무리, 영혼구원을 마무리하고 있는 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영혼을 전도하는데 기도로 전도하고 실제로 전도하는데 힘을 쓰는 것이 성령님을 돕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복음전도 영혼들을 관리하시고 성령님의 복음전도는 사명이 이제 끝나시면 우리를 데리고 올라가는 게 사명이 끝나죠. 성령님 끝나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악한 마귀가 싸워 마귀를 무저갱에 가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아름다운 영원 천국에서 살게 됩니다. 자, 성령님은 공중재림 휴거 때에 사랑하는 신부들과 큰 구원 성도들을 데리고 천국으로 올라가시기 때문에 이 땅에는 성령의 역사가 그쳐지는 것입니다. 대환란 때는 성령이 땅에 계시지 않아요.
부분적으로 일하실지는 몰라도 땅의 사람 속에 거하시지 않죠. 우리를 데리고 첫 열매 데리고 올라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대환란을 스스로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대환란은. 자, 성령님의 큰 사역은 큰 구원 휴거의 사명이십니다. 성령님은 큰 구원 휴거의 날에 구원받은 성도들과 기도한, 우리가 기도에는 신부들이 지금 초청하는 시간대죠. 지금은 신부들이, 그전에는 성령이 교회들을 초청하는 시간이었고 지금은 신부들이 하객들을 초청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신부들이 기도해 놓은 사람들은 하객들이죠. 하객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과 기도한 하객들을 다 데리고 올라가신다.
아멘.
그러므로 성령님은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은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떠나지 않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응원해 주시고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더 열심히 모든 것이 충만하도록 위에서 내려주시는 복으로 넘치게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려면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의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말씀을 굳게 붙들고 열심히 특심 있는 그런 진실한 삶을 사는 것이 성령 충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성령님은 자기 일을 하는 사람에게 더 가까이 하시고 충만함으로 역사하십니다. 성령은 육체가 없지요. 하나님은, 성령님은 육체가 없어요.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올라가셨지만 성령님은 육체가 없으심으로 사람에게 직접 나타나 보여주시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성령을 받아 성령을 힘입어서 복음, 전도, 영혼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하게 내게 임하신다. 자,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읽으며 들어야 됩니다. 자, 성령은 말씀의 줄을 타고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말씀이 있어야 성령님은 말씀을 타고 내 마음속에서 일하신다.
아멘.
말씀의 줄을 타고. 그러니까 내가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아멘.
성령님은 절대로 말씀을 떠나서 일을 안 하신다. 그렇죠? 그 말씀은 성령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죠. 그래서 성령은 말씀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자기가 하신 말씀인데 어떻게 명령? 자기가 감동으로 쓰게 한 말씀인데 멸시 안 하죠. 그래서 성경은 바로 성령께서 기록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메시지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그대로 실천하면 하나님의 뜻도 순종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순종하게 되고 성령의 뜻도 순종하게 된다. 자, 말씀을 읽다가 깨닫고 아멘이 나오면 그 말씀이 오늘 내게 성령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대로 실천. 내가 말씀을 받을 때 아멘이 저절로 나오는 말씀은 성령이 그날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아멘 했으면 그대로 곧바로 실천하면 됩니다. 그 말씀에 대해 실천을 하지 않고 계속 흘려버리면 성령께서 이제 다음부터 깨닫게 해주질 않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깨닫게 해줄 때마다 아멘으로 받고 실천하면 계속 말씀 들을 때마다 또 깨닫게 하고 또 깨닫게 하고 그러는데 깨달음을 줬는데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이 힘이 빠지니까 감각을 주지 않는다. 깨달음을 주지 않는다. 자, 이렇게 행함이 없는 믿음 하나님 인정하시지 않죠. 그래서 너는 행함이 없구나 그렇게 인정하시기 때문에 내 자신이 영적 감각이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 충만을 요구하면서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야 되고 성령을 사모하여 갑절의 성령 충만을 이제 요구했던 엘리사는 그대로 소원대로 이루어졌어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갑절의 성령 충만 요구했을 때 참 어려운 일을 요구한다고 하였지만 결국 엘리사는 갑절의 성령 충만 받아서 엘리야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매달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충만하게 채워주신다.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진실과 또 순종과 사랑을 믿음을 보시고 주시는 하나님이심으로 내가 믿음을 담대히 갖고 매달림을 보일 때 내 믿음과 내 믿음대로 되라 하시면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는 예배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까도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예배에 최선을 다해야 성공한 자가 됩니다.
아멘.
건성으로 예배를 드리면 안 돼요. 요즘에 건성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교회를 오기는 오는데 왜 그 한 시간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받고 그 시간을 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 시간에 뭘 그렇게 딴 생각을 하는지, 그 시간에 뭐 그렇게 한눈을 파는지.
건성으로 예배를 드리지 말고 이 예배가 내 생애의 최후의 예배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각오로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엘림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예배가 여기서 계속 되리라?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이것이 마지막 예배일 수도 있다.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자, 예배의 성공자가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 채움을 받게 됩니다. 우리 휴거 성도들은 때가 임박해짐으로 이 땅의 예배가 마지막임을 알고 예배 자리에만큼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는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찬양할 때 성령 충만을 잇습니다. 천국은 찬양의 나라죠. 그래서 천국은 사랑과 기쁨과 찬양과 예배가 충만히 넘치는 나라이며 행복 그 자체이다 그랬어요. 어느 곳일지라도 웃음꽃이 만발한 천국이다. 자, 성령 충만을 우리는 지속시켜야 합니다. 성령 충만이 가득한 자가 휴거받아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기가 성령이 소멸되었을 때, 평안하다고 할 때 주님이 오신다면 자기 그때의 모습은 얼마나 처참하겠는가. 내가 성령이 소멸되어 있고 아직 덜 채워졌을 때 성령이 오시면, 아니 예수님이 오시면 나를 휴거 못 시키는 거. 왜? 기름이 가득 채워 있어요. 왜? 우리가 그 예수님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했을 때 그 하인들이 순종을 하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래서 순종을 했는데 물을 채우되 아구까지 채웠다. 아구까지 채웠을 때, 순종이 아구까지 찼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죠.
아멘.
그러니까 지금도 내 순종이 아구까지 찰 때 성령 충만이 내 키를 넘어 강이 될 때, 생수의 강이 될 때 내가 그만큼 더 영화로운 신부로 변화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내가 정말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져 있는가. 오늘 주님 오시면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충만한 기름으로 내가 채워져 있는가. 아무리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서 신령한 몸을 만들어서 들어 올리려고 그래도 기름이 내 발목에 차 있으면 변화가 안 되죠. 발목밖에 변화가 안 되는데 어떻게 들어 올리겠어요?
발목 신앙이 무릎 신앙이 되고 무릎 신앙이 허리 신앙이 되고 허리 신앙이 키를 넘는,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이웃에게까지 흘러내려서 이 강물이 가는 곳마다 생명을 살려내는 이러한 자가 될 때 주님이 그냥 손 대자마자 변화체로 싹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성령 충만한 사람인가, 순종의 사람인가, 용서의 사람인가, 사랑의 사람인가, 거룩한 생활을 하는 사람인가, 기도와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복종한 사람인가. 이제는 임박한 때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여서 기름 등불이 준비된 믿음, 소망, 사랑, 순종과 용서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으로 섬기며 마지막 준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 지속으로 믿음의 작품을 잘 만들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 뵈야 되고, 지금은 살얼음판을 걷는 마음으로 살아라. 그죠? 살얼음판을 걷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디데이 시간입니다. 디데이 시간이기 때문에 어느 날이 올지 몰라요. 디데이 시간을 정해놓으면 어느 날 주님이 강림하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살얼음판을 걷듯 조심조심. 우리가 살얼음에 어때요? 차를 끌고 나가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운전을 해야 돼요. 왜? 미끄러져 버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디데이 시간에 어느 날 어느 시간에 천지 진동하는 나팔소리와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켜 들어 올리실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살얼음판을 걷듯이 그러한 마음으로 또 이 한 주를 사시고, 또 추석 명절이 끼어서 추석 명절에 또 우리가 마음이 해이해지고 또 무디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절은 명절로 보내되 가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깨워주는 그러한 명절로서 또 가족구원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찬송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